아, 오늘 또 일제 혈압계 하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이것도 건전지 에이에이 거 네 개 들어갑니다. 육 볼트고요. 어, 이것도 이제 레인지가 이백사십까지 쓰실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우리 보통 일반 거, 우리 쓰는 뭐 메디아나 patient monitor도 보면은 백육십 이상 잘 안 익혀요. 그래서 혈압계만큼은 좀 높게 측정되는 거. 이제 요게 이제 동물용 오종 그 커프인데, 보게 되면 이게 레-, 레인지가 있죠. 요 딱 말아서 요 레인지 안에, 요 레인지 안에 들어와 있어야지 혈압이 읽힙니다. 이게 박-, 벗어나거나 너무 안에다 들어가면은 이게 어차피 이게 압력으로 재는 거기 때문에 센서가 잘 안 움직이죠. 그래서 일단 저는 손목이니까 손목에다 한번 재볼게요. 손목 커프. 제가 이렇게 해서 이 안에 여기 들어왔죠. 그쵸? 레인지에 들어와야 됩니다. 그래서 파워 켜시고 누르시면 돼요. 그다음에 레인지는 이백사십에 놓으세요. 그러면은 그나마 정확하게 익힙니다. 지금 이 상태에서 띠띠 소리가 나죠. 그러면 여기 맥박이 뛰는 게 우리도 느껴요. 맥박이 어느 순간에 최고 혈압이 같아지게 되면은 난 똑같이 읽히게 되, 되는 거죠. 말을 하지 말고요. 그러니까 최고혈압, 최저혈압이 될 때 이게 움직이시면 안 돼요. 움직이는 것도 오게 되면은 이 맥박 펄스를 익히는 자동 혈압 장치에 이 센서가 오류, 오작동이 그냥 움직이지 마세요. 그러니까 동물은 혈압재기 진짜 힘들어요. 가만히 놔두고 고정시켜 놔야 되는데 이렇게 흔들어 버리면은 혈압이 안 익힙니다. 이것도 쓸만합니다. 이거 레인지 높은 혈압계는 비쌉니다. 이것도 하나 있네요. 감사합니다.